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달고나 3주차 셋째 날입니다. 1월 18일 수요일, 오늘은 창세기 22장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2장은 이삭을 번제로 바친 아브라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시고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죠. 아브라함의 믿음이 정말 대단하구나, 그의 믿음이 정말 특심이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포인트가 있죠. 성경은 위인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섭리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드러나서는 안 되고 아브라함이 부각되어서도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만이 부각되어야 합니다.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시는데요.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하신 이유를 살펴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지하신 하나님입니다. 모든 걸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명령을 하셨을 때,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명령을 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순종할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왜 이런 명령을 하셨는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심겨주셨는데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 성장한 믿음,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자라났다고 하는 것을 확증해 보이시고 입증해 보이시기 위해서 이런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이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는 입증, 확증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심겨주셨는데 그 믿음을 확증해 보이시고 또 입증해 보이시기 위해서 본문의 말씀처럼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22장 17절과 18절 말씀이 있는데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입니다. 이삭을 바치고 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의 말씀이죠. 그런데 이 말씀은 지금에서야 주어진 것이 아니라 사실 75세 된 아브라함을 불렀을 때 이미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보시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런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15장 5절 말씀 보시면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처음 복을 약속하셨을 때 그때 당시에 아브라함은 복받기에 너무나 불완전하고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믿음도 부족한 사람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복을 약속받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단련시키십니다. 그리고 그를 자라게 하심으로 복받기에 합당한 자로 점차 성장케 하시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심겨주신 이 믿음을 입증시켜 보이시고 확증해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역시 불완전할 때, 아니 우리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 선택받았습니다. 근데 우리를 선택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우리에게 주실 복 또한 예정하셨어요. 우리의 행동을 보거나 우리의 어떠함을 보고 난 이후에 판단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선택하신 그 하나님은 우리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우리에게 복 주겠다 작정하신 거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택하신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고 단련시키십니다. 자라가게 하심으로 복받기에 합당한 믿음의 백성들로 성장케 하신다고 하는 거예요. 결국 믿음의 능력, 이 믿음의 성장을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내 보이시고 입증시켜 주시고 확증시켜 주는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 창세기 18장 17절 말씀인데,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알게 하세요. 미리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삭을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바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아브라함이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고민 고민하고 걱정에 시름에 빠지면서 어쩔 수 없이 이삭을 바쳤다면, 하나님께 드렸다면, 여러분 그것이 온전한 믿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죠. 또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 저는 이삭이 정말 소중해요. 이삭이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이삭을 반드시 다시 돌려주셔야 합니다. 저는 그것을 믿고 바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바친다면 여러분 그건 역시 온전한 희생도 아니고 온전한 믿음의 모습도 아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 자신의 믿음을 증명시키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의도를 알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이삭을 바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의 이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드러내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구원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문의 이 사건을 통해 미리 예표하고 미리 증거하기 원하셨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먼저 본문의 표현에 의하면 독자 이삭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죠. 그리고 나무를 진 이삭, 이삭이 나무를 지고 올라갔다고 하는 기록이 있는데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셨습니다. 또 이삭 대신 바쳐진 숫양이 등장하는데 이건 역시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이 모든 일을 통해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어질 일을 미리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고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믿음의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20절부터는 나홀의 후손에 대한 기록이 짧게 등장하죠. 이건 뜬금없는 기록이 아니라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를 언급함으로 이제 아브라함에 대한 스토리에서 이삭에 대한 스토리로 이 말씀이 넘어갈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 창세기 22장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세 가지 교훈을 주는데요. 첫째는 우리는 믿음이 있어서 구원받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심겨주셔서 구원받는 자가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드러낼 것이 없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심겨주셔서 구원을 받게 되었으니 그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불완전한 믿음을 가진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훈련시키시고 단련시키셔서 그의 믿음이 점차 성장하도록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래서 그로 하여금 복받기에 합당한 자로 성장시켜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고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죠. 우리의 삶도 성장시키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나가신다고 하는 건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실까요? 바로 말씀과 기도하는 삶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향한 믿음이 더욱 굳건히 세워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이삭을 바쳐야 하는 당황스럽고 힘겨운 일을 우리 삶에도 마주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삶에서 마주하게 되는 일이 어떤 일이든지 그 일이 슬픈 일이든지 아니면 또 기쁜 일이든지 어떤 일이든지 우리는 그 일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힘든 일이든 기쁜 일이든 감사한 일이든 또 어려운 일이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주어지는 모든 일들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잘 감당해 내셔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 하나님을 분명하게 붙잡으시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